내가 진짜 수박까지 얼마나 노력을
아,
아, 이번에 수박 나타난 거 잘했어요.
다했는데, 어우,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예, 얼마나 마음고생하셨어요.
정리하고 그 사람들 가지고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예, 얼마나, 예,
원내대표 어떤 정책내 말, 말, 말대로 그냥 신속하게 하셔서, 예.
신속하게 하고요.
신속하게 하세요.
예, 신속하게 하고, 강서에, 어, 일요일날, 강서 일요일날 두 시에 거기 개소식도 무기한 연기인데 무기한 연기할 이유가 없어요.
예. 아, 예. 어, 그럼요.
그래서 개소식을 일요일날 두 시에 하기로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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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강서에서.
강서요?
그때 또, 예, 강서에 쫙 모여서 진교훈하고, 진교훈하고 누구야, 김태우하고 있는데, 김태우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후보잖아요.
진성준이 사무실 말이에요.
그래서, 응.
제가 제가 강서 그 다- 우리예요. 진성준이, 진성준 의원.
아이고, 예, 예, 진성준 의원 지역이군요.
조금 전에 저, 저, 강선 의원하고 진교훈 후보가 여기 왔었어요.
바로 옆에 사무실이에요.
여기서 브리핑하고
예,
음,
가셨어요.
봤습니다.
조금 전에.
음.
저, 저, 예.
왔다 가셨어요, 진영. 우리, 우리 지역인데.
아, 진교훈 후보가 대표 만나고 가셨군요.
예,
예, 예.
아, 같이 왔었어?
한정애 의원하고, 예.
오.
내일 촛불지니까 한번 와서 좀 발언 좀 해주시죠. 뭐. 네.
내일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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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
아, 예, 예, 좀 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저, 그것도 해서
네.
서영교 최고위원님,
아이고, 고생하세요.
서영교님.
서영교 최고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서영교 최고위원님,
네, 네.
해당 행위자 어, 꼭 혼내야 된다 하셨는데 최고위에서 해당 행위자에 대해서 좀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하면 돼요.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고 부당한 검찰 수사 체포영장을 아, 거부하고 이재명 대표를 지키는 건 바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거거든요. 이재명 대표만이 아니라 그 유우성 씨도 그렇게 당해왔기 때문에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왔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한테 그런 일이 생기니까 더 두드러지고, 근데 여기는 막 완전 초절정이죠. 사백 번 가까이 압수. 그래서 안 된다 하고 저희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의견을 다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가결시켜서 아, 검찰의 그 거기로 집어넣었다는 건 해당 행위다. 이렇게 저희가 규정했고요. 해당 행위는 당헌 단계도 나와 있고요. 다 있습니다. 그런 절차들이. 그래서 어, 좀 서서히 나올 수도 있고 빨리 나올 수도 있지만 해당 행위에 대해서는 뭐 당원도 해당 행위하면 조치당하잖아요. 모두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그런 것들은 절차와 상황에 맞춰서 다 가고, 잘못하면 벌 받아야죠. 그런 겁니다. 예.
네, 서영교님. 지금 가장 우리 시민들이 걱정하는 건 이제는 단식을 대표님이 언제 푸실지.
아,
몸이 많이 망가지고 계셨어요.
네네.
지금 그래서 오늘 최고위원들이 여섯 시에
음.
예.
와서 어, 당대표에게 간곡히 또 어, 이제 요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당신이 지금 저들이 체포영장 안 보냈으면 모르겠는데 보내서 또 이런 식으로 또 그 국힘당과 거기에 올라탄 그 가결 사태가 있으니 강건하게 해서 이겨내기 위해서는 단식도 푸시고 그 다음에 몸도 보존하시고 그리고 잘 어, 그 싸워서 국민을 잘 이끌어줘야죠. 그 임무가 있으니까 요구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기 의원님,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저 이제 네, 들어가야 해요.
지금 그, 저, 예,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나 처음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그 민주당에서 반란표를 던진 그 의원님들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그런 건 더 묻지 마시고요. 네. 잘못된 해당 행위다라고 정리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지금 어, 우리가 이렇게 어떻든 안에서 싸우는 사이 윤석열 검찰 국힘당은 더 어, 행패를 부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전선은 국힘당 윤석열 그리고 그 어, 검찰 독재로 향해 가고 경제 살리기로 가고 그리고 또 아까 말한 해당 행위 규정은 또 절차에 따라 가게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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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